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이게 무슨 냄새예요? 누가 미역국을 끓여놨지?
어, 여보 왔어. 여기 좀 앉아봐.
아니, 이게 다 뭐예요?
여보, 생일 축하해.
네? 생일이요? 오늘이? 아, 오늘이 내 생일이었네요.
아이고, 자기 생일도 까맣게 잊고 살면 어떡해, 참.
그러니까 말이에요. 여보, 고마워요. 그런데 제가 진짜 태어난 날은 호적이랑 다른 거 알고 계시죠?
응, 알지. 우리 때는 다 그랬잖아.
맞아요. 그냥 부모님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줄 아는 거죠.
아, 그거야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 아닌가? 태어난 아기가 뭘 알겠어. 성장하면서 부모님이 생일 알려주시면 아, 그때 내가 태어났구나 하는 거지.
맞아요. 여보, 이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느 날 한밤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찾아왔어요. 니고데모는 유대인들 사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당시 많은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니고데모의 생각은 달랐어요. 그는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신다고 믿었고 그래서 늦은 밤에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죠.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니고데모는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야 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야 해요. 그래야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게 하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언젠가 죽게 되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게 돼요.
예수님 믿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난 것이라고?
그럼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죠.
그래? 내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어도 다 죽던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어서 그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영원한 생명을 가진 몸으로 부활하게 되죠.
아, 그럼 나는 예수님 믿고 있으니까 성령으로 태어난 거지?
그럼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거죠.